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에스겔 23장 36절에서 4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오홀라와 오홀리바 자매에 빗대며 그들에게 왜 심판이 불가피한지를 에스겔을 통해 계속 낱낱이 밝히십니다. 두 여인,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은 이방 나라의 힘에 매료되어서 이방의 힘과 우상을 숭배했고 성전 안팎에서 이방의 이교 행위를 일삼았습니다. 37절 그들이 행음하였으며 피를 손에 묻혔으며 또 그 우상과 행음하며 내게 낳아준 자식들을 우상을 위하여 화제로 살랐으며 이외에도 그들이 내게 행한 것이 있나니 당일에 내 성소를 더럽히며 내 안식일을 범하였도다. 그들은 심지어 우상에게 하나님이 주신 자식을 제물로 바칠 뿐 아니라 바로 그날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와서는 피 묻은 손으로 경배하며 하나님의 집과 안식일을 더럽혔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도 섬기며 우상도 섬긴 그들의 예배를 하나님이 얼마나 역겨워하셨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마음은 드리지 않은 채 성전에 제물을 바치며 혹시 이것마저도 안 하면 화를 당할까봐 보험 들듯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오늘날 성도들도 하나님과 세상을 동시에 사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예배를 가장 가증히 여기시며 혐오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신들과 구별되시는 가장 큰 특징은 자신의 백성에게 안식을 주시는 분이라는 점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안식을 누릴 뿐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도 안식을 전해야 합니다. 사랑은 누군가에게 안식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안식을 베푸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은 우리의 경배를 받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 믿음의 고백들을 진실하다고 여기실 것입니다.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은 국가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하나님이 아닌 자신들이 더 의지하던 이방 나라들에게 원조를 요청하는 악을 행했습니다. 40절 또 사절을 먼 곳에 보내 사람을 불러오게 하고 그들이 오매 그들을 위하여 목욕하며 눈썹을 그리며 스스로 단장하고 화려한 자리에 앉아 앞에 상을 차리고 내 향과 기름을 그 위에 놓고 그 이방 나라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몸을 치장하고 심지어 하나님께 드렸던 예물인 향과 기름을 뇌물로 바치며 이방 나라들을 의지했습니다. 그들은 열방의 도움으로 잠시 부귀영화를 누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남편인 하나님을 잃어버렸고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잃게 된다는 것도 잊어버렸습니다.
오늘 우리는 누구를 기쁘게 하려고 누구를 위하여 단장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지 않으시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날마다 단장해야 합니다. 잠시 세상이 주는 성공과 행복을 위해서 신앙의 양심을 버리거나 하나님을 외면하지 않는 신앙의 사람으로 살기를 힘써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스스로는 세상을 향한 욕망, 음행을 결코 멈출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의인이 간음한 여인들과 살인한 여인들을 재판하시듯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심판하시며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하십니다. 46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들에게 무리를 올려보내 그들이 공포와 약탈을 당하게 하라. 이스라엘이 그토록 연모하고 의지하던 그 이방 군대는 이제 예루살렘을 조롱하고 도륙하며 공포로 몰아넣어 불사르고 약탈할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사랑했던 세상의 힘과 화려함이 예루살렘을 무너뜨리는 비수가 될 것입니다. 49절 그들이 너희 음란으로 너희에게 보응한즉 너희가 모든 우상을 위하던 죄를 담당할지라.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시니라. 이 심판을 통해 하나님은 죄의 대가가 얼마나 혹독한 것인지를 모든 나라가 깨닫게 되고 그분의 백성들이 음란한 길에서 돌이켜 다시는 죄를 반복하지 않도록 경고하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죄를 지은 인간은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수치와 고통, 징계와 상실의 시간을 통해서야 비로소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겸손히 인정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의 죄를 징계하심으로써 우리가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그 죄를 다시는 반복하지 않도록 경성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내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사람인지 세상과 겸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신부답게 우리의 내면을 다시 말씀으로 정결하게 단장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과 생명이 우리 마음과 삶 속에 풍성히 흐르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죄인은 두려운 심판이 따른다는 것을 기억하며 내가 항상 경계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에 대한 심판이 엄중함을 보며 우리를 속죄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랍고 큰지를 다시금 깨닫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여 세상의 힘과 화려함에 현혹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죄를 멀리하여 하나님의 순결한 신부로 세워져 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